안녕하세요, 유마크라메입니다. 오늘은 동일한 패턴만 들어가는 화분걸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먼저 우드링을 준비해 주세요. 가지고 계신 거 어떤 걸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미리 재단해 놓은 실 8줄을 반 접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걸어주세요. 반 되는 부분이 이 부분에 오는 겁니다. 그리고 랩핑 매듭용 60cm로 재단한 실을 가지고 와서 윗부분을 랩핑 매듭을 해줄 거예요. 여기 모양 예쁘게 잡아주시고요. 자, 이따가 잡아당길 실을 남겨놓은 상태로 그렇게 길게 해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요 정도만 할게요. 이 상태에서 여기 고리 부분에 실끝을 넣어주시고 남겨놓은 실을 잡아당겨주세요. 여기 중간 정도까지 갔다 생각이 들면 양쪽을 당겨서 랩핑 매듭이 조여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위를 가지고 와서 끝부분 잘라주세요. 이제 매듭을 지어줄 건데요. 이렇게 8줄씩 반을 갈라주세요. 그 상태에서 여기서 가운데에 4줄 이 부분을 매듭을 먼저 지어주겠습니다. 평매듭을 지어줄 건데요. 약 3cm 정도 떨어진 위치에서 평매듭을 지어주겠습니다. 이 정도 떨어뜨릴게요. 사이즈 정확하게 재셔도 되고 그냥 어림짐작으로 떨어뜨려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평매듭이 지어졌죠. 그리고 그 옆에 두 실 가져오고 가운데서 두 실 가져와 가지고 또 평매듭을 지어줍니다. 반대쪽도 두 실, 두 실 가지고 와서 평매듭을 지어줍니다.
이렇게 됐죠? 그리고 가운데 두 개 두 개 가져와서 또 평매듭을 지어줄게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의 패턴이 완성이 되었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그 아래로 똑같은 패턴을 넣어줄 건데요. 약 7cm 정도 떨어진 위치에서 지어줍니다. 자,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고요. 요 정도에 가야 되죠? 네. 이렇게 두 번째 패턴이 만들어졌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7cm 정도 띈 후에 패턴을 한 번 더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총 3개의 패턴이 만들어졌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이제 반대쪽 부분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반대쪽을 지어주실 때는 이쪽에 이미 매듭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같은 위치에다가 매듭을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매듭 지으면서 반대쪽 위치 확인하시고요. 이미 한쪽을 해놓았으면 이렇게 반대쪽을 하시는 건 훨씬 편해요. 각각 이렇게 사이즈를 재지 않아도 되고 그 위치에 동일하게 맞추면 되기 때문에요. 제일 처음 평매듭 같은 위치인지 확인하시고 위치가 맞으면 그 다음 단계 진행합니다.
네, 같은 위치에 첫 번째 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두 번째 매듭 진행할게요. 너무 당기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놓은 상태로 위치를 맞추세요. 위치 맞는지 확인한 후에 그 옆에 매듭도 만듭니다. 네, 두 번째 매듭 위치도 맞습니다. 세 번째 바로 진행할게요. 세 번째 위치 확인되었고요. 매듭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윗부분 패턴 넣는 게 모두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화분을 넣을 수 있도록 밑에 부분을 이어줘야겠죠. 이어지는 것도 요 동일한 패턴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에서 끝에 그리고 요 끝에 두 줄씩 가지고 와서 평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이 평매듭을 지어줄 때 아까는 7cm 정도 위에 7cm 떨어뜨렸죠? 여기는 8cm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8cm 맞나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요 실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상태에서 다이아몬드 패턴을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가운데 한 번 더. 네, 다이아몬드 패턴이 들어갔죠? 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 패턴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평매듭을 해주시는데 위치는 반대쪽 동일한 곳에 잡아주세요. 만약 옆부분을 할 때 반대쪽이랑 동일한 곳에 위치를 잡기가 어렵다 하실 때는 사이즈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조금 더 올라가야겠네요. 옆에 살짝 풀러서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위치는 맞고요. 네, 또 모양을 좀 만져주세요. 네. 그런 상태에서 다이아몬드 패턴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옆부분을 이어주는 패턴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럼 화분을 이렇게 넣으시고 패턴이 어느 부분에 갈지 결정을 하세요. 저는 패턴이 좀 아랫부분에 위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 상태로 미리 재단해 놓은 실을 가지고 랩핑 매듭을 해줄게요. 자, 잡아당길 실을 미리 빼놓고 밑에 고리를 만들어준 후 랩핑 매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화분을 받치는 부분이다 보니까 당연하게도 좀 튼튼하게 이왕이면 조금 위에 부분보다는 당연히 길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화분이 무게가 좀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무게가 별로 안 나갈 수도 있지만 이왕이면 화분이 떨어지지 않게끔 튼튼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끝부분을 이 고리 부분에 끼워서 빼준 후 위에 남겨놓았던 실을 당겨주세요. 그래서 여기가 가운데쯤 올라갔다 싶을 때 양쪽을 당겨서 랩핑 매듭을 팽팽하게 조여주세요. 그리고 모양이 좀 흐트러진 상태니까 손으로 모양을 좀 만져주시고요. 네, 이 상태로 끝부분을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화분을 우선 넣어보고요. 네, 화분이 이렇게 잘 예쁘게 놓여졌죠? 이 상태에서 이 아랫부분 원하시는 길이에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길게 일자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길게 잘라주었어요. 이 상태에서 저처럼 그냥 잘라서 이렇게 놔두셔도 되고 끝부분을 풀으셔도 되고 이걸 전체적으로 다 실을 풀으셔도 상관이 없고요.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세요.